내가 전기 면도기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. BRAUN 시리즈 칠 전기 면도기인데 세척 충전 스테이션까지 세트로 제공됨. 이 면도기 진짜 대박임. 전체 방수 기능으로 물에 씻어도 문제없고 자동 세정까지 가능해. 트리머를 사용하면 원하는 스타일로 다듬기도 편함. 디자인이 깔끔하고 손에 쏙 들어와서 사용하기 너무 좋음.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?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강력 추천. 내가 전동 칫솔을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. 필립스 소닉케어 프로텍티브 클린 오천백 유브이 에디션 전동 칫솔이야. 음파식이라니 진짜 신기해. 충전식이라 코드 없이도 편하게 쓸 수 있고 성인용으로 딱 맞아. 유브이 살균 기능이 있어서 위생도 걱정 없고 디자인도 세련돼서 욕실에 두면 엄청 멋스러워. 사용해보니 잇몸 마사지 기능이 정말 기분 좋더라고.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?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. 내가 새로운 전기압력밥솥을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. 쿠쿠 트윈프레셔 마스터셰프 아이에이치 전기 압력밥솥인데 육 인용이라 가족끼리 밥 해먹기 딱 좋음. 색상도 베이지라 인테리어와 잘 어울림. 소비 전력은 천구십 와트인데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도 일 등급이라 전기세 걱정 없고 음성 안내 기능이 있어서 사용하기 편해. 사이즈도 적당해서 주방에 두기 부담 없더라고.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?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.